반갑습니다. 삼천포백서의 삼백입니다. 올 시즌 두 번째 통영 굴어장 문어낚시 다녀왔습니다. 삼천포에서 출발할 때만 해도 해무가 너무 심해서 배가 나갈 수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출항을 못할 정도는 아니어서 다섯 시 정시에 출항을 했습니다. 장마 기간이라 그동안 내린 장맛비의 영향인지 낚시 내내 물색은 탁했고 그동안 드문드문 나오던 키로급 문어들도 한 마리도 못 본 그런 날이었습니다. 본 시즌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문꾸미 같은 씨알의 문어들도 많이 올라온 날이었고요. 그동안 꾸준한 반응을 보여줬던 왕눈이 채비나 타코마루 채비보다 요땡땡 에기나 투평 에기에 타주는 문어가 더 많았던 날이기도 합니다. 이날은 오히려 아침 피딩 때는 씨알은 좀 자라도 따문따문 나와주던 문어가 시간이 지나고 해가 뜨고 나서 외려 입질이 약해졌는데요. 전날에는 오전 들물 때 입질이 드문드문 하다가 오후 날물에 한번 확 터져줬는데, 아, 오늘은 통영 앞바다 또 다릅니다. 조타석에서 선장님이 어제만 해도 잘 나왔었는데 하시니 선수에서 같이 낚시하시던 황사장님께서 저 말은 몇 년 전부터 똑같이 나오는 말이다 하십니다. 저도 통영 온다고 며칠 전부터 유선배들 조황을 쭉 봐왔는데 전날에 평소보다 문어가 잘 나왔던 건 맞습니다. 아, 어복이라고 눈을 씻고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는 삼백입니다. 사실 오전 서너 시간 동안 선수 우현 뒤쪽에서 문어 입질 한 번도 못 봤다 보니까 나름 힐링하러 간 낚시에서 스트레스를 좀 만땅 받았었는데요. 다시 마음을 좀 다잡고 우현 선수로 자리를 옮기니 따문따문 문어가 올라타 줍니다. 낚시가 잘 안된다 싶을 땐 잠시 낚싯대 내려놓고 좀 여유롭게 바람도 쐬고 자리도 옮겨가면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통영 굴어장 문어낚시, 단순한 패턴의 반복이라 좀 지루한 면도 없지 않아 있지만 많은 angler분들이 즐겨 찾으시는 통영에 특화된 문어 장례 낚시입니다. 하지만 오늘처럼 문어가 안 나오는 날은 노잼입니다. 조과에 집중하는 낚시가 아니라 즐기는 낚시를 하자라는 생각으로 바다에 나오는 삼백이지만 이번엔 후유증이 조금 오래 갈 듯 합니다.
야, 해 뜨고 나서 와서 하네. 해 뜨고 나서. 와.
당분간은 민물 방류로 물색도 탁하고 문어 활성도도 떨어지겠지만 지치지 않고 다음 주에도 문어배에 몸을 실어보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